제이회 강변 사랑나눔 바자회를 오늘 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이 많이 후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. 작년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갖게 되어지는데 여기에 나온 수익금을 통하여서 주변에 있는 어, 어려운 어르신들, 독거 노인분들 이런 분들에게 김치를 담가 드리려고 이 바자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특별히 이번에는 아, 저는 희망 쉼터와 함께 같이 연합해서 바자회를 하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더 많은 어르신들을 섬기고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. 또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과 또 사랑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강변노인복지센터가 제이의 사랑의 나눔 바자회를 열게 되었습니다. 어, 바자회를 하는 목적은 우리가 저소득 어르신들을 많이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 어르신들의 김장 나눔을 위해서 저희들이 지원금을 마련하고자 이 사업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즐겨주시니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.